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몽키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스크린샷 촬영을 해서 급히 또 영상을 바로 또 하나 더 올리는데요. 이유인즉슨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 구독자가 별로 되진 않지만 백구 명밖에 되지 않지만 비록 그래도 백구 명 여러분들에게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보시는 여기 지마켓이죠. 지마켓에서 삼성 노트북, 삼성 노트북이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할인이 내일까지예요. 여기 보이시죠? 구구구 타임어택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네, 지금 인터넷 조금 느려서 바로바로 안 뜨는데 좀 양해를 구하고요. 자, 원래 가격이 구십구만 구천 원짜리를, 아니죠. 원래는 백칠만 사천 원이네요. 그거를 구십구만 구천 원 최저가에 원래는 이렇게 파는데 보통 지금 거기에 추가로도 할인을 해서 칠십오만 구천 원까지 최종 혜택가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자, 여기 보이시죠? 지마켓 할인이 원래 칠만 오천 원 들어가고요. 이건 사실 거의 다 들어가요. 옥션이든 십일 번 가든 거의 다 비슷하게 다 들어가요. 그런데 중복 쿠폰 십구 퍼센트 할인 요게 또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요게 들어가서 이십만 원 정도, 최대 이십만 원이거든요. 추가로 할인이 들어가고 카드사 추가 할인까지 받으면 칠십오만 구천 원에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카드는 다 되는 건 아니고, 자, 그리고 카드사 오 퍼센트 할인, 할인, 오 퍼센트 할인. 네, 신한이랑 시티카드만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을 더해주는 거예요. 뭐 오 퍼센트 안 받아도 충분히 지금 싼 가격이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대상 모델은 요렇게 있어요. 백육십구만 구천 원짜리, 백삼십구만 구천 원짜리, 백삼십사만 구천 원짜리, 백사만 구천 원짜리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다 할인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제일 가격 대비 좋은 거는 요 모델, 요 모델이나 아니면 요 모델 엔티 구삼공 엑스비브이 에이 삼십팔 에이 모델이에요. 얘는 십삼 인치고요. 얘는 십오 인치예요. 얘가 아마 작년 씨피유를 쓸, 쓰긴 할 텐데, 네, 제품 상세 스펙 확인을 보시면, 네, 이 모델은 운영체제가 포함 안 됐어요. 리눅스 모델이에요. 그리고 코어 아이쓰리 팔일삼공, 그리고 램이 팔 기가. 이건 좀 단점이긴 한데 온보드라서 추가 장착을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팔 기가가 장착돼 있고, 이백오십육 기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장착되는데 이건 교체도 가능합니다. 삼십팔 점 일 센티미터, 대략 십오 인치 정도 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이 모델은 외장 그래픽이 없어요. 그리고 기타 짜잘한 거 넘어가고, 여기 썬더볼트 쓰리 볼, 여기 썬더볼트 쓰리 포트가 장착돼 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에스디카드 하나, 전원 충전, 그리고 이어폰 단자 하나가 있고요. 백라이트 지원하는 키보드, 그리고 배터리 최대 장점이죠. 칠십오 와트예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램 있잖아요. 엘지그램. 걔가 좋은 이유가 배터리가 커서인데 배터리가 얘도 그램보다 오히려 더 많을 거예요. 그램이 칠십이 와트거든요. 얘는 칠십오 와트. 그리고 무게가 일 점 이오 킬로그램. 네. 그램 십오 인치보다 조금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되게 가벼운 거예요. 또 이 노트북의 장점이 지문인식, 지문인식 있는 것과 요거 에스알지비가 구십오 퍼센트잖아요. 꽤 좋은 화질을 자랑하는 디스플레이예요. 그램이 구십육 퍼센트고 백 퍼센트인 노트북들도 꽤 있지만 구십오 퍼센트 정도만 돼도 꽤 좋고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지금 그램보다 이게 일 퍼센트 딸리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그램보다 더 좋아요. 그램은 최대 삼백 니트인데 얘는 오백 니트. 오백 니트 되는 노트북은 사실 몇 개 없거든요. 맥북 프로. 맥북 프로가 오백 니트고 맥북 에어는 사백 니트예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높은 지금 오백 니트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램은 삼백 니트인데. 자, 그리고 요 십오 인치 모델 말고 그래도 난 좀만 더 가벼웠으면 좋겠다 싶으면 요 모델. 아, 여기 보니까 엠엑스 백오십 장착된 모델들도 있잖아요. 엠엑스 백오십이면 오버워치 정도까지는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게임을 좀 하실 것 같으면 이거 장착된 모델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은 또 이거예요. 이게 가성비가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추천드린 모델과 이 모델. 이건 십삼 인치 모델인데요. 얘는 다 할인받은 팔십일만 육천 원, 사만 이천 원 할인 못 받는다고 하면 팔십칠만 원 정도, 카드 할인을 못 받는다면 팔십칠만 원 정도인데요. 사양은 아까 그 십오 인치 노트북이랑 거의 똑같아요. 자, 이것도 윈도우 안 깔린 리눅스 모델이고요. 아이쓰리 팔일사오 다시 리프레시된 모델이고요. 팔 기가 램 온보드, 이걸 에스에스디 똑같고요. 화면이 좀 다르죠? 이게 십삼 인치, 십삼 인치 모델이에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없고요. 내장 그래픽. 네, 여기서 포트가 그게 없네요. 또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는 있는데 썬더볼트가 되는지 안 써 있어요. 이게 최대 오 기가 비피에스라고 써 있는 걸 보면 썬더볼트는 안 되는 거예요. 썬더볼트는 사십 기가 비피에스거든요. 썬더볼트는 안 되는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하나 있다는 거. 그게 십오 인치보다 약간 단점이긴 하지만 얘는 좀 더 가볍다는 거. 일 킬로그램이 안 돼요. 십사 인치 그램이랑 똑같아요, 무게가. 이게 좀 더 휴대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추천드린 제품이에요.
나머지는 십오 인치랑 거의 같고요. 화면 밝기도 얘도 오백 니트까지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또 추가로 꿀팁? 꿀팁은 아니고 하나 뭐 하나 소개시켜 드렸는데, 노트북을 원래 하나 구매하실 계획이 있었던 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